교사 폭행 사건에서 특가법 적용 요건은 무엇인가요? 교사 폭행 사건에서 특가법 적용을 위한 요건은 폭행의 경중과 피해자의 신분에 따라 달라집니다. 교사에게 폭행을 가한 경우 특별히 교사의 직무를 방해하거나 폭력적 행위가 사회적 파장을 일으킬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특가법이 적용될 수 있습니다. 특가법은 공공의 안전과 질서를 유지하기 위해 강력한 처벌을 부과하는 법률로 교사 폭행이 발생하면 일반 폭행죄보다 더 무거운 형벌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때 피해자에게 상해를 입히거나 피해가 심각하다면 형량이 더욱 가중될 수 있습니다. 사건을 다루는 변호사로서 가장 중요한 점은 특가법이 적용될 수 있는 구체적인 사실관계를 정확히 분석하는 것이며 피해자가 교사라는 점을 입증하고 폭행 행위가 직무를 방해했다는 점을 강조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법적으로는 자칫 감형을 받을 수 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법적 전략을 세울 때 충분한 증거 확보와 피해자의 진술을 면밀히 검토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또한 사건 초기부터 전문 변호사의 조력이 필요하며 신속하고 체계적인 대응이 중요합니다.